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f'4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미분도 있고 prime도 있고 하니 미분 관련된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어쨌든 limit가 있으니까 극한 문제다 라는 거고요. 그러면 넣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넣어서 분모가 0이네. 그러면 분자의 x에다가도 4를 넣으면 0이 되겠구나. 그러니까 f4가 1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이 문제에서 얘가 제일 중요한 거야. 얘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넣어보시면 된다는 거고요. limit, 극한의 가장 기본입니다. 자, 그러니까 f4가 1, 그러니까 1이 f4와 같습니다. 그래서 1 대신에 f4를 이렇게 쓰시게 되면 얘가 뭐냐? f'4인 거죠. 얘가 f' 미분계수의 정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5다. 답이 온 거죠. 그러니까 답이 여기 적혀 있었다는 거지. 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